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I로 만나는 경제 ABC 뉴스룸 김예립입니다. 11월 7일 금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엔비디아의 젠슨황 CEO가 내일 대만을 찾아 TSMC 체육대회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관장이 최태원 SK그룹 회장과의 이혼 확정 소회를 SNS에 밝혔습니다. 10대 여성이 술에 취한 또래 여성의 상의를 벗기고 속옷을 노출시킨 뒤 사진을 촬영해 지인들에게 전송하는 등의 성범죄를 저질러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코스피가 1.8% 하락했습니다. 10거래일 만에 종가 4,000선을 하회했습니다. 대만을 찾아 TSMC 체육대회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대만 중시신문망은 젠슨황 CEO가 귀빈 자격으로 행사에 참석해 연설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만 TSMC는 관련 내용을 공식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방문이 성사될 경우 엔비디아와 TSMC 간의 긴밀한 협력을 재확인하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TSMC는 엔비디아의 핵심 파운드리 파트너로 AI 반도체 수요 확대로 양사 협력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내 행사인 체육대회지만 황 CEO의 직접 참석은 상징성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엔비디아는 타이베이의 베이터우 스린과학단지에 실리콘밸리 본사급 지사 설립을 추진 중이며 타이베이시는 T17, T18 구역 사용권을 보유한 신광생명과 계약 해지 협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관장이 최태원 SK그룹 회장과의 이혼 확정 소회를 SNS에 밝혔습니다. 노 관장은 37년 만에 시집온 집을 떠나게 됐다며 시부모와의 동거, 지난 10년의 별거 생활, 두 딸의 혼인과 막내의 동거, 아들과의 이별을 전했습니다. 예순이 넘으니 모든 것이 소중하다며 옷, 가방, 신발마다 웃음과 눈물, 노력과 좌절, 희망이 배어 있다고 적었습니다. 아이들이 부모 사진을 오려붙여 Happy Forever라고 채운 도화지를 발견했을 때 가장 가슴이 아렸다고 털어놓으며 그 어린 마음들을 어디서 위로받을지 걱정했습니다.
노 관장은 당시 입었던 웨딩드레스와 한복, 옷가지 사진과 함께 그 도화지로 보이는 사진도 공개했습니다. 해당 도화지에는 두 사람의 얼굴 위에 종이 턱시도와 드레스가 붙고 여러 장의 메시지 카드가 장식돼 있었습니다. 한편 지난달 16일 대법원은 재산분할 파기환송과는 별개로 위자료와 이혼 자체를 확정했습니다. 10대 여성이 술에 취한 또래 여성의 상의를 벗기고 속옷을 노출시킨 뒤 사진을 촬영해 지인들에게 전송하는 등의 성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보호관찰 2년, 성폭력 치료 강의 40시간, 사회봉사 80시간도 명령했습니다. 피고인은 2023년 9월 원주에서 술에 취해 쓰러진 피해자의 신체를 촬영해 지인 2명에게 전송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지인들과 함께 피해자의 휴대전화를 무단으로 열람한 정황도 확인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얼굴 인식으로 잠금을 풀고 사생활 관련 자료를 확인, 촬영한 사실이 적시됐습니다. 다만 전자기록 등 내용 탐지 혐의는 피해자 고소 취소로 공식 공소가 기각됐습니다. 재판부는 피해자의 성적 불쾌감과 정신적 고통을 무겁게 받지만 처벌 불원 의사를 참작해 형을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코스피가 1.8% 하락했습니다. 10거래일 만에 종가 4,000선을 하회했습니다. 코스피는 장중 한때 3% 넘게 급락하면서 3,900선마저 내주기도 했지만 일부 낙폭을 축소하면서 1.8% 하락한 3,953.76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4,700억 원, 2,200억 원 매도 우위를 기록했고 개인은 6,900억 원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 지수 역시 4% 가까운 급락을 보이다 2.38% 하락, 876선에서 마쳤습니다. 코스피 상승을 주도해왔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포함해 시가총액 상위 종목 대부분이 하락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1,450원을 넘어서면서 원화 약세 확대에 따른 투자 심리 불안 역시 지수 낙폭을 확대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AI 거품론 우려가 가시지 않고 미국 내 고용 불안이 재차 부각되자 3대 지수가 하락했는데 국내 증시에도 영향을 줬습니다. 전문가들은 국내 증시의 조정은 대세 상승장의 일시적 쉼표이며 미 정부의 셧다운 종료 여부와 미국 CPI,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11월 증시의 분기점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어제 발생한 한국동서발전 울산화력 보일러타워 붕괴로 사망자가 3명으로 늘었습니다.
오늘 오전 구조된 2명이 잇따라 숨졌고 어제 구조물에 낀 채 발견된 1명도 밤샘 수색 끝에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현재 추가로 2명이 구조물에 깔린 상태로 수색 중이며 모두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고 나머지 2명은 여전히 실종입니다. 부상자 2명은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북한이 오늘 오후 12시 35분쯤 평북대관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 한 발을 쐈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추가 도발에 대비해 감시 경계를 강화하고 미국, 일본과 정보를 긴밀히 공유 중이며 미사일의 기종과 사거리 등 제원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번 발사는 지난달 22일 이후 16일 만이자 올해 6번째로 최근 미 재무부와 국무부의 대북 제재 강화에 대한 반발 성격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은 어제 외무성 담화에서 미국을 비난하며 상응 대응을 예고했는데 하루 만에 미사일 발사로 맞대응에 나선 것으로 분석됩니다. 뉴스 행간을 읽다 ABC 이모저모입니다. 내로라하는 보수 인사들이 최근 이재명 정부 국정 운영에 대해서는 호평하면서 국민의힘에는 자진 해산하라, 당을 해체하라는 등의 수위 높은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어떤 이유인지 박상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새 보수 인사 홍준표 전 대구시장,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 정규재 전 펜앤마이크 대표가 경주 에이펙 등 최근 이재명 대통령의 성과는 칭찬하면서 동시에 국민의힘에는 해체를 촉구하는 흥미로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선 홍준표 전 시장은 지난 5일 SNS를 통해 최근 이 대통령의 핵추진 잠수함 도입에 대해 우리 안보에 아주 큰 기여를 했다며 호평했습니다. 동시에 국민의힘에 대해서는 암덩어리가 살이 될 수는 없다며 정당 해산이 불가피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 역시 비슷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 결과에 대해서는 최선의 결과였다며 반미 반일의 우려가 상당 부분 해소됐다고 높이 평가하는 반면 국민의힘에는 성조기와 이스라엘기를 흔드는 방식으로 외교를 풀 수는 없다고 조소했습니다. 보수진영 메가스피커로 불리는 정규재 대표 역시 출범 초기부터 이재명 정부를 호평했습니다. 정규재 대표는 이재명은 실용주의자라며 상당히 많이 오른쪽으로 왔다고 중도 우익 행보를 고평가했습니다. 또 이재명 대통령의 과거 연설 영상을 보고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 한 정치 전문가는 세 사람은 국민의힘이 필연적으로 붕괴할 것이라고 생각한다며 재판 선고기일이 다가오는데 계엄이 내란으로 판명된다면 국민의힘은 지지 기반을 잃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과연 이들이 보수 진영의 새로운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새 뉴욕시장에 당선한 이슬람교 신자이자 이민자 출신 조란 맘다니가 트럼프 대통령을 연일 직격하며 미국 좌파 진영 스타로 급부상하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워싱턴을 존중하는 게 좋을 것이라며 공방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박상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4일 맘다니 시장은 당선 확정 후 첫 연설에서 뉴욕은 이민자들이 세운 도시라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 오늘 밤부터 이민자가 이끄는 도시가 될 것이라며 이민자를 싫어하는 트럼프 대통령을 도발했습니다. 또한 인수위 주요 간부의 기업 저승사자로 불리는 인사들을 대거 등용하며 규제 위주의 좌파 경제정책을 암시했습니다. 흥분한 트럼프 대통령은 공산주의자라고 맞불을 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맘다니 시장과 민주당이 미국을 공산주의 쿠바, 사회주의 베네수엘라로 만들려고 한다며 분노했습니다. 외신은 둘의 충돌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한 외신은 무명의 하원 의원이 트럼프에 대한 분노에 힘입어 미국에서 가장 큰 도시 뉴욕의 리더가 됐다며 맘다니의 급진적인 정치 성향이 트럼프 행정부와 격하게 부딪힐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처럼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 노선에 대한 반작용으로 좌파 진영의 급진 세력이 떠오르는 상황, 극단으로 치닫는 미국 사회의 갈등을 정치가 봉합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ABC 뉴스룸 박상우입니다.
안녕하세요. K-weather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추위 대신 미세먼지가 말썽을 부리고 있습니다. 먼지는 주말 곳곳으로 비가 내리면서 해소되겠는데요. 수도권의 비는 내일 새벽 한때 내리다 그치겠습니다. 기온은 토요일 서울이 아침에 12도로 시작해 낮 기온은 16도로 주말에도 큰 추위는 쉬어가겠습니다. 한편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엔 내일 오후까지 5에서 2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수도권은 내일 오전 한때 5mm 안팎, 그 밖에 남부지방은 내일 오후부터 비가 시작되겠고요. 모레까지 제주와 남해안에 최대 50mm, 호남과 경북 남부, 경남에 10에서 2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세종의 아침 기온 10도, 낮 기온은 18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광주의 아침 기온 12도, 대구 10도로 출발해 낮에는 광주 19도, 대구 18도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 속초의 아침 기온 10도로 시작하겠고 한낮 13도에 머물겠습니다. 해상 곳곳으로도 비가 내리는 가운데 물결은 서해와 동해상에서 약간 높겠습니다. 다음 주 초반엔 다시 추위가 찾아오겠고요. 수능일인 목요일 대체로 흐리거나 구름 많은 하늘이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금요일 ABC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월요일 저녁 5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